복된 한 주 보내셨습니까? 좋은 교회, 은혜로운 교회, 삶에 희망을 주는 충정교회 8월 마지막 주 소식입니다. 교회에 처음 방문하신 새가족 여러분들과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지난주 새가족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지난주 소식입니다. 용천노회 청소년 틴업 집회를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함께 기도로 동역해 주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예배 안내입니다. 우리 교회는 7대 방역 수칙을 준수하고 있습니다. 모든 예배는 현장 예배와 실시간 온라인 예배를 병행하여 드립니다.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분들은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을 교회 온라인 계좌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예배 후 2m 간격을 유지하여 천천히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매월 마지막 주 찬양 예배는 교구 및 자치회 모임을 합니다. 오늘 찬양 예배는 교구별로 모이며 모임이 어려운 경우 가정 예배로 드립니다. 다음 주일 찬양 예배는 7, 8 여전도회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매주일 설교 말씀을 3분으로 요약한 생명을 살리는 3분 설교를 유튜브, 홈페이지, 카카오톡 등으로 올려드리오니 많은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복음의 통로가 되도록 전도 대상자들에게 꼭 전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충정전도지 해피스토리 9월호가 발행되었사오니 전도용으로 적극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9월 추천도서 안내입니다. 홍민기 목사님의 내 편은 아무도 없었다. 이 책의 내용은 요셉의 인생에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에 관한 내용이며 읽으시면 매주일 담임 목사님의 요셉 시리즈 설교를 이해하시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1층 로비나 사무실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의 비밀을 아시며 은밀하게 지혜를 가르치시는 주님을 찬양하는 한 주 보내시길 소망합니다. 이상 충정행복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